자, 오늘 주시는 말씀 로마서 <clears throat> 5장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고, 성경 찾을 수 있는 분들 찾으시고요. 로마서 5장 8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11절까지 읽겠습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 사람이 사랑을 받고 있을 때 가장 행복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를 기다려주고 만나기를 원하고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그 사람은 자기가 살아야 될 이유와 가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받으면서 살고 계신가요? 나는 주로 사랑을 하는 편이지 사랑을 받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나는 주로 사랑을 하고 있지 받는 것보다는 더 많은 사랑을 하고 있다. 우리 저 홍지인 집사님 계시고 <laughs> 루이사 있고 이쪽에는 마테오. 예. <laughs> 예. 자, 우리는 주로 사랑을 내가 받기보다는 하고 있는 편에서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고, 어떤 경우에는 내가 사랑을 잘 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아내들은 남편에게, 남편들은 아내에게 내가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또 엄마, 아버지들 중에서 내가 애들 때문에 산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여기는 그런 분들 안 계시겠지만 내가 애들 때문에 참고 산다. 또 나이가 좀 있는 분들, 남자분들은 그래도 내가 밥이라도 얻어먹기 위해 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고, 죽지 못해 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혹시 그런 얘기를 해본 적 없으세요? 김영학 장로님 그런 얘기 해본 적 절대 없으시죠?
예. 그래도 내가 산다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사람들은 주로 내가 사랑받는 것보다 사랑하는 게 더 많다고 생각하고, 또 아이들도 내가 부모님으로부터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아이들이 되게 많습니다. 한결아, 엄마 아빠가 너를 충분히 사랑한다고 생각해? 아우, 박수. <laughs> 자, 그러면 좀 반항할 것 같은 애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예린아, 엄마 아빠가 충분히 <laughs> 예, 예. 우리 예린이는 충분히 사랑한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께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왜 내가 하나님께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하지 못할까요? 자, 나는 하나님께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학생부, 나는 하나님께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 질문할 거야, 그러면. 자, 그 회장님이 대표로 얘기해보자. 하나님이 날 충분히 사랑한다는 걸 어떻게 내가 알고 있어? 아무도 안 도와줄 거예요? 자, 하나님이 날 충분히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예. 선우명 의사님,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매일매일 감사하세요? 감사 안 할 일 하나도 없고 다 감사만 있으세요? 예, 저 정도면 해탈하였다고 하는 걸 알고 있어요. 인생을 다 이제 넘어서신 거예요. 예. 원혜진 집사님, 묻지 마요. <laughs> 예. 날마다 감사하리라고 믿습니다. 예. 자, 그런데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는 거에 대해서 잘 못 느낀다고 얘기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도 있어요. 그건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원함과 소원이 있는 건 나쁜 게 아닌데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잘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런 것도 안 들어주실까? 이 작은 부탁도 하나님은 왜 허락하지 않으실까라는 마음이 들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열린시온교회 성도님들은 아무도 안 그렇지만 그런 분들이 가끔 계세요. 자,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나는 엄마 아빠로부터, 여기 뭐 다 부모님이 계셨으니까 나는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많은 용서를 받고 자랐습니다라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나는 어머니 아버지로부터 많은 용서를 받고 살았습니다. 예, 다죠. 뭐 아닌 사람이 없을 거예요. 그죠? 부모님으로부터 용서받지 않고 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어려운 질문. 나는 남편이나 아내로부터 늘 용서받고 살아갑니다.
ES 전사님 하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아, 사모님 들었어요? 김유선 집사님, 예. 은혜가 충만한 분들만 손을 드시네요. 자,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 내가 용서받고 살고 있다는 것이 사랑의 증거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용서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사랑과 희생과 용납이 있어야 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자꾸 나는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확인해 볼까요? 로마서 5장 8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언제요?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누가요? 그리스도께서 뭐 하셨어요? 우리를 위하여. 어떤 우리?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대요. 뭐예요? 용서하신 거죠. 우리의 모든 죄를, 허물을 용서하신 거예요. 우리의 배신을 용서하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내 멋대로 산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용서하셨대요. 누구를 통해서? 아들을 죽이심으로. 자, 그러면 이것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확증하신 거래요. 사랑의 확증이 어디 있어요? 용서에 있는 거예요. 내가 용서받고 있다는 것은 그로부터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식들은 거의 날마다 부모님께 용서받고 살죠. 남편과 아내도 매일매일 서로가 용서를 해야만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랑의 관계를 끊을 수 없고 끊지 않기 위해서 자기의 아들을 죽임으로 계속해서 용서를 하신 겁니다. 그 용서로 인해서 우리는 사랑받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중에 그 누구도 나는 부모님으로부터 또는 남편이나 아내로부터 사랑받고 산 적이 없습니다. 나는 사랑을 잘 못 받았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또한 우리 중에 누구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못 받고 삽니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 앞에 용납받았고 용서받았으니까. 혹시 용서와 용납의 차이가 뭔지 아시는 분 계세요? 용서는 나의 죄와 잘못을 상대방이 아무 보상도 없이 아무 형벌도 없이 다 용서해 주는 것, 없애주는 거죠. 용납은 뭘까요? 이훈지 권사님이 말씀해 주셔야 돼요. 예, 용납은 뭘까요? 어느 게 좋은 거냐고요? <clears throat> 생각해 보셨어요? 제가 용서나 용납에 대한 말을 많이 하는데 용납이라는 것은요, 그 사람 그대로 받아주는 거예요. 저희 아내가 저의 허물, 부족함 그대로 받아주지 않았다면요, 저는 아마 벌써 쫓겨났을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런 부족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안에서 그냥 용납해 주는 거예요. 기다려주는 거죠. 기도하면서 참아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날마다 우리를 용서하셨고 용납해 주시는 거죠.
사랑받고 계십니까, 여러분? 네, 사랑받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9절 보면 좀 이상한 게 나와요. <clears throat> 이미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는데 보면 또다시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아야 된다고 해요. 자, 이해가 되세요? 이미 의롭다 하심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더욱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아야 된대요. 아니, 이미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서 구원받은 거 아니야? 근데 왜 또 더욱 진노해서 구원받아야 되지? 라고 의심을 품을 수 있죠. 의심을 안 품으시면 끝나고 의심을 품으시면 계속해야 돼요. 의심하세요? 궁금하세요? <clears throat> 예, 안 궁금하실 것 같지만 제가 궁금해가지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더욱이라는 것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 그 피로 우리 죄를 사해 주신 것은 우리가 의롭게 되기 위해서만 구원하신 게 아니라 장차 마지막 때에 세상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그리고 복음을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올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큰 하나님의 진노가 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모든 세상을 향해서 쏟아질 거예요. 더욱 진노에서 구원받는다는 것은 마지막 때에 올 심판에서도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얘기예요. 아멘이십니까? 무엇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래서 내가 구원받을 것이라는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요, 기쁘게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나에게 주어진 오늘의 환경과 상황 속에서 힘들고 어려워도 나는 내일이 소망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을 견딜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있으면 매일매일 살면서 이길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실망하고 무너지고 앞이 없으니까요. 약속을 가진 사람과 약속을 갖지 못한 사람은 달라요. 여러분, 약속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누리시라는 거죠. 오늘의 말씀은 결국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10절로 가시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뭐가 됐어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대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으니까 다시는 죄의 종처럼 살지 말래요. 하나님을 무서워하는 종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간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듣고 배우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래요. 이게 화목함을 누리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 매일매일 주님과 사귈 수 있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요. 우리가 주님을 외면하니까 주님의 음성을 못 듣는 거죠. 우리가 주님을 찾고 나아가고 기도하고 말씀을 펼 때 주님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11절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며 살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11절 보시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고 합니다. 자, 세 가지 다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런 노래를 하는 거예요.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니 무슨 일을 만나도 뭐예요? 예수 의지합니다. 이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보물이십니까? 그 보물을 날마다 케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함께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함께 형제자매 된 우리가 우리에게 영원한 약속을 주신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기뻐하고 서로 축복하고 그리고 약속 안에서 함께 소망을 갖고 서로에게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므로 우리는 모든 죄와 저주의 권세에서 진노에서 완전히 의롭게 되었으며, 세상의 마지막 때도 우리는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실 주님을 신뢰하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이 시간 동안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서로 기다리며 소망 가운데 축복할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오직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